하, 이 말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. 아, 이거를 제가 진짜 방송 키기 전까지만 해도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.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. <laughs> 예, 맞고요. 전 탈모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방송을 하는데 아니 주변에서 계속 가라 그래가지고 저희 저를 봐주시는 분들이 저한테 계속 가라 그래서 왔어요 라고 했어. 근데 잘 왔다는 거야. <laughs> 잘 왔다는 거야. 그래서 응? 뭐라라? 했지. 초기라고 말하면 참 좋겠지만 초기보단 조금 갔대요. 근데 물론 치료가 되는 수준이고, 예, 치료가 되는 수준이고. <laughs> 야, 뭐야, 왜 이렇게 말라. 초중기 <laughs> 울지 마봐! 근데 치료가 가능한 수준이어가지고 이제 진짜 안 놀린다고요? 그게 더 아니야. 차라리 놀려줘. <laughs> 차라리 놀려줘. 아니야, 놀려줘 차라리. 그래서 아니 놀리라고 씨발 울지 말고. 근데 제가 이제 치료 같은 거를 좀 물어봤는데 저는 지금 당장에 막 치료가 우선이 아니라 몸 상태 개선? 뭐라 해야 되지? 그런 게 약간 좀 우선이어서 좀 몸을 먼저 좀 회복을 한 다음에 치료를 받기로 했어요. 왜냐면 제 몸 상태가 좀 진짜 약간 말이 아니어가지고 호르몬 상태가 좀 말이 아니더라고. 근데 간 수치는 좋대요. 겸소리요?
정수리 휑한 거 맘 아프네 시부레.
오늘따라 왜 이렇게 <laughs> 더 횡해 보이냐?
머리 놀려서 진심으로 미안하다. 숙연해지네 힘내고.
아니 숙연해지지 말라고. <laughs> 이게 그러니까 뭐가 문제냐면 원래 이게 일자여야 되는데 이게 웅웅웅웅웅웅 되는 게 탈모래.
라고 할 뻔. 빨리 간 거 맞아? 중기 탈모인데 유우.
나한테 잘 왔다 했는데 초중기라고? 에이 그래도 우는 것보다 우는 게 낫지. 웃는 게. <laughs> 아니 이게 그러니까 여기 뒤랑 여기 뒤에 뒷머리 있잖아. 뒷머리랑 정수리를 비교를 해봤대. 내 이거 모근을 봤는데 머리가 양이 적은 사람이 아니야. 근데 얇게 난대. 얇게. 엄청 얇대. 여기가 한 군데에서 세 가닥이 나야 되는데 내 원래 머리로는 간혹간혹 한 가닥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빠져버린 거지. 그러니까 호르몬의 영향으로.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제 호르몬이 나 이제 괜찮아져서 말하는 건데 울지 마! <laughs> 울지 마. 내가 머리가 빠지는 게 문제가 아니래. 나는 머리는 평상시 사람이랑 똑같이 빠진대.
그만해. 더 슬퍼.
머리가 안 나는 게 문제래.
탈모는 최초 아니야.
<laughs> 재생이 안 되는 거지. 우리 둥이 어떻게. 나 괜찮아.
조금씩 빠지고 다시 머리는 안 나고 그럼 결국 겸박이 되는 거야.
어?
그니까 한 달 뒤면 겸천도사 된다는 거지? 유우.
아니야. 자라나라 머리머리 이렇게 하면은 좀 머리 모발이 좋다 했어.
겸둥이 힘내라. 자라나라 머리머리. 형들 스트레스 더 주면 대머리 된다 그만해.
대머리까지는 안 돼. 이제 치료받아서. 그래, 내가 봤을 땐 이제 휴직 딱 하고 와서 휴직 때 이제 내가 스트레스를 그때 진짜 엄청 많이 받았거든. 그때 내가 막 진짜 병원 엄청 다니고 막 했었을 때라 막 스토커 일 터지고 그래서 진짜 그때 스트레스를 내가 봤을 때 엄청 많이 받아서 이제 그게 시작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그때부터 이제 머리카락 완전 빠진 거야. 먹지도 않고 맞아 밥도 안 먹고 나 그때 43kg인가 42kg까지 빠졌어. 오, 그때부터인 것 같아 왠지.
자라나라 머리머리 시그 만들 수 있나요?
그 자라나라 머리머리 말고 이거는 있어요.
탈모르 파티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.
<laughs> 이건 있거든요.
두아 서둔이 마음 아파서 둥이 한정시그 만들어서 보냈어.
뭔데?
더 멋져지세요. 모발 모발.
<laughs> 아, 차라리 모발 모발하고 오빠 달려 붕붕 두 번 나오게 해주면 안 돼, 오빠? 모발 모발. <laughs> 모발 모발하고 오빠 모발 달려 붕붕 해주면 안 돼? 모발 내놔 붕붕 부르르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부르르 따따따따 모발 줘요 붕붕. <laughs> 이걸 이렇게도 돼? 이걸로도 만들 수가 있어? <laughs> 궁금하긴 하네. 모발 모발 따따따 부르르 따따따따 모발 줘요 붕붕. <laughs>
키키키키키.
아 이거 잠깐만 너무 웃긴데. 아 이거 너무 <laughs> 부르 따따따따따따 이게
모발 모발
따따따 부르르 따따따따 모발 줘요 붕붕.
어떤데 서둔이 작품 모발나이더.
개쩐다. 한 번만 더 들어봐도 돼?
모발 모발
따따따 부르르 따따따따 모발 줘요 붕붕. 빠르지 그냥. 아 이거 잠깐만. <laughs> 모발 줘요 붕붕. 제가 따따따 부르르 따따따따 붕붕.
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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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요 붕붕.
오빠 달려 붕붕.
모발 저요 붕붕. 키키키키.
오빠 네가 너무나 좋아.
예.
유치한 이야기를.